안녕하세요. 공감, 소통, 힐링하는 오짱의 저널입니다. 오늘 폴리매스 책 시작한 지 예, 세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어제 예고한 바와 같이 여우형 인간형과 고슴도치 인간 유형 중 어느 쪽이 폴리매스, 폴리매스 유형에 가까운지와 또 폴리매스가 갖는 인간 유형의 특징, 그리고 리더십 같이 연결해서 오늘 세 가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짱의 저널 테라피는 어, 궁극적으로는 각자의 성장을 가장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폴리매스가 왜 되어야 되는지 그 여정 속에 같이 걸어가고 계신데요. 여러분, 저와 함께 같이 오늘도 열심히 걸어가 보도록 하십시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어, 폴리매스 유형이 여우형일까요? 고슴도치 유형일까요? 오늘 각 특징들을 살펴볼 테니까 생각 안 해보신 분들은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여우형. 이거의 추천은 이사야 벌린의 고슴도치와 여우에서 따왔습니다. 어, 여우형 인간형은요, 어, 세세한 지식을 두루 알고 다양한 분야의 전통을 끌어다 쓰고 변화, 변화하는 환경에 즉흥적으로 대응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네, 대응할 줄 아는 사람. 고슴도치 유형은요, 한 가지 이론에 정통합니다. 또 한 가지 분야에 헌신합니다. 애매하고 불투명한, 불투명한 문제에 대해서 정형화된 어, 해결책을 요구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딱 이제 눈치채셨죠? 이 정도면. 우리가 폴리매스 공부하고 있는데 세, 세 번째 시간이니까 우리가 알 수 있죠? 네, 바로바로 폴리매스는 네, 여우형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러면 반면 고슴도치 유형은 네, 전문가형. 예, 전문가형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폴리매스 유형이 여우형으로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어, 폴리매스는요, 자유행동가이면서 또 호기심이 엄청 많고요. 독학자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정규 교육 안에 있는 시스템 안에 이 사람은 머물러 있지 않고 독학으로 자기 자신 분야나 관심 있는 분야를 파고든다는 것이죠. 그러니 다양한 관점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기이한 행동을 하기도 하고 우리 눈에는 때로는 어, 너무 개성이 강해서 어, 약간 괴괴한 행동, 어, 괴짜, 예, 이런 느낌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혼합주의를 선호, 선호하고요. 그 다음에 자아실현, 최적의 자아라는 음, 단어를 이 책에서 쓰고 있더라고요. 어, 자아실현이 이들에게는 아주 큰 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다방면에서, 다방면에 걸친 지식이 없으면 적절한 평가 수단이 없어서 어, 다른 사람의 판단과 신념에 설득당할 처지에 놓인다고 이 책은 기술하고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지식의 원천은 정보의 원천과 다르다입니다. 제가 왜 이, 이 문구를 뽑았었냐면요. 어, 나심책에도 비슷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어, 지식은, 아, 정보는 지식의 장애물이다. 네, 지금 기억이 났어요. 정보는 지식의 장애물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보와 지식을 잘 구분할 줄 아는 통찰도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죠. 네, 그 폴리매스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리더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리매스가 왜 리더가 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데요. 한번 여러분과 함께 제가 올려드릴 테니 같이 눈으로 따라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도자는 중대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요인에 관해 다방면의 지식과 관점을 소유한다. 서로 무관해 보이는 요소들 사이에서 본질적인 연관성을 찾고 고려하는 것도 지도자가 할 일이다. 지도자라면 한 걸음 물러나 큰 그림을 그리면서 별개의 요소를 연결하고 시너지 효과를 평가할 줄 알아야 한다. 다시 말해 탁월한 지도자는 단순한 용단을 내리는 사람이 아니라 포괄적으로 정보를 파악하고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다. 맥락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전체를 꿰뚫어보는 통찰력이 있어야 한다. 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폴리매스는 다양한 분야에 정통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리더가 될 수밖에 없다고 지금 이 책은 역설하고 있죠. 어, 그래서 리더가 만약에 전문가가 되면 그 집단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고슴도치 유형은 팀 리더로서 적합하지 않죠. 어, 폴리매스는 이제 리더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책에서 어, 저와 함께 지금 읽으셨는데요. 박식하고 다재다능해야 하고 한 가지 분야에 고도로 전문화된 어, 사람은 팀원으로 존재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팀, 팀 리더는요, 여러 분야 사이에서 교량 역할을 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어, 폴리매스 인간 유형이 꼭 리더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어, 전문가가 그 팀의 리더가 되면 굉장히 팀원들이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전문가가 되면은요, 이렇게 시야가 이렇게 협소해져요. 그러면 교량적인 역할을 할 수도 없을 뿐더러 음, 서로 자기 주장만 내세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팀이 잘 유난하게 돌아가지 않는 케이스를 전 참 많이 봤거든요. 여러분, 오늘 이 세 가지 어, 짧지만 굵은 것들 안에 그 핵심들이 정말 다 녹아 있거든요. 여러분, 남은 시간 오늘 하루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이 속한 어, 팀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의 리더는 어떤지, 만약에 리더분이시라면 나는 과연 어떠한 인간 유형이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내야 된다면, 생존해야 된다면 폴리매스 유형으로 어떻게 전환해야 되는지 우리가 고민을 깊이 깊이 해보면서 공부를 게을리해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오짱의 저널 테라피, 여러분의 폴리매스 인간형으로 변화되는 걸 응원합니다. 여러분, 남은 시간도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어, 내일 또 좋은 정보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심리학자 칼 로저스가 한 말을 여러분과 함께 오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언컨대 소심한 사람은 좋은 삶에 이르지 못한다. 좋은 삶이란 자신의 가능성들을 하나하나 실현하며 자기를 확장하고 성장하는 과정을 수반한다. 여기에는 반드시 용기가 필요하다. 온전히 자기 힘으로 인생을 개척해 나가는 일이기 때문이다.